안녕하세요. 필아트TV입니다. 오늘은 수탉 종이접기를 할 거예요. 흰색, 노란색, 빨간색 색종이를 준비해주세요. 그럼 먼저 흰 종이를 접어주세요. 가운데 모서리에 맞춰 모아주세요. 삼각형이 되게 반으로 접어주시고요. 다시 펴서 접은 선에 맞춰 반 접어주세요. 중간에 생긴 선에 맞춰 양쪽을 접어주세요. 그리고 밑에 종이를 한 번, 두 번 접어주세요. 가운데 손을 넣어 접어줍니다. 뾰족 튀어나온 부분을 앞으로 접어주세요. 그럼 닭의 다리가 되죠. 이제 머리를 만들어야겠죠? 뾰족한 부분을 안으로 넣어 접은 살짝 당겨주세요. 그럼 몸통 끝! 이제 엉덩이 깃털을 접을 거예요. 4등분 접어서 양 끝을 두 번 접어주세요. 중앙에 맞춰 접어서 하트를 만들고 끝부분을 둥글게 접어주세요. 그럼 꼬리도 끝! 작은 종이를 꼬리 접듯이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럼 벼슬도 끝! 이제 벼슬과 꼬리를 붙여줄 거예요. 풀칠해서 머리에 딱!
풀칠해서 엉덩이에 딱! 펜으로 예쁜 눈 그려주면 수탉 완성! 오늘은 수탉 종이접기를 해보았는데 어땠나요? 쉽게 잘 따라할 수 있겠죠? 구독 꾹, 좋아요 꾹! 그럼 다음 종이접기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